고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UBS가 주관하는 라이브 퀴즈쇼 KU것이 알고 싶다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성규빈입니다. 추운 겨울, 학우 여러분께서는 잘 보내셨나요? 고대인의 추웠던 겨울을 녹이는 본격 지성함양 방송 KU것이 알고 싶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
먼저 진행 방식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학우 여러분께서는 문제가 출제된 후 주어진 시간 내에 고파스 호랭이 광장에 있는 KUBS에서 작성한 글에 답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각 회 7문제 중 가장 많은 문제를 맞춰주신 학우분께서 우승하게 되며 이번 회의 우승자분께는 음식점 시식권 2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의 키워드는 개교입니다. 잘 듣고 답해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최고의 명문사립 고려대학교와 연세대학교. 연세대학교는 연희전문의 설립연도인 1915년을 개교연도로 사용하였으나 고려대학교의 개교연도보다 늦은 것을 이유로 세브란스 의과대학의 설립연도인 1885년으로 개교연도를 변경하여 병원 개원일과 학교 개교일도 구분 못하는 세대가리라는 빈축을 산 바 있다. 그렇다면 고려대학교의 개교연도는 몇 년인가? 시간이 모두 지났습니다. 정답은 1905년입니다. 교내 유명 밴드의 이름이기도 하죠. 다 잘 맞춰주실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두 번째 문제의 키워드는 쾌락입니다. 잘 듣고 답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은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로 인생의 목적은 쾌락 추구이며 그것은 자연적인 욕망의 충족이라는 쾌락주의를 주장한 사람이다. 그의 쾌락주의는 감각적 쾌락을 물리치고 간소한 생활 속에서 영혼의 평화를 찾는 것이 목적이었지만 그 이름으로 인해 감각적인 쾌락을 지상 목표로 하는 것이라는 많은 오해를 낳은 것으로도 유명하다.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
시간이 모두 지났습니다. 이번 문제는 조금 어려웠나요? 네, 정답은 에피쿠로스입니다. 쾌락주의자를 뜻하는 Epicurean도 원래는 에피쿠로스의 무리들이란 뜻이죠. 이번 문제의 키워드는 부채입니다. 잘 듣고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용어는 유로존 사용 국가 중 2007년부터 2010년에 이르기까지 과도한 국가 부채와 재정 적자, 높은 실업률 등으로 인하여 심각한 경제 위기에 처한 국가들의 머릿글자를 따서 만든 것으로, 원래는 남유럽 4개국을 뜻하는 용어였지만 경제위기 이후 부채국가 5개국을 뜻하는 단어로 조정되었다. 이 용어는 무엇인가? 아, 시간이 모두 지났네요. 네, 이번 문제의 정답은 PIGS입니다. 포르투갈, 이탈리아, 아일랜드, 그리스, 그리고 스페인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단어죠. 이 해당 국가들은 돼지를 연상시키는 나쁜 어감 때문에 그 사용을 자제해주길 원한다고 합니다. 네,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제의 키워드는 재부팅입니다. 잘 듣고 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1997년 일본에서 초등학생 토막살인을 저지른 중학생이 컴퓨터 게임광으로 밝혀지며 알려지기 시작한 말로, 컴퓨터가 말을 듣지 않을 때 전원을 껐다 켜는 것처럼 현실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여기는 병리현상을 말한다. 이 증후군의 이름은 무엇인가?
이 문제는 특히 게임을 좋아하는 남학우분들께 흥미로웠을 것 같네요. 네, 이 문제의 정답은 리셋 증후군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도 셧다운 제도 등 게임에 대한 논란이 뜨거운데요. 항상 적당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네, 다음 문제의 키워드는 기차입니다. 잘 듣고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동을 발생시키는 파원과 그 관측자 사이의 거리에 변화가 생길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기차가 다가올 때는 기적소리가 높게, 기차가 멀어질 때는 기적소리가 낮게 들리는 것도 이 현상의 일종이다. 적색 편의로 대표되는 이 현상은 1842년 이 사람이 발견해 그의 이름을 따서 짓게 되었다. 이 현상은 무엇인가?
네, 과학의 문외한인 저에게는 조금 어려운 문제였는데요. 정답은 도플러 효과입니다. 우주가 계속 팽창하고 있다는 것도 도플러 효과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하죠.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 볼까요? 다음 문제의 키워드는 도박입니다. 잘 듣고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2011년 4월 전북 김제의 밭에서 110억 원대의 돈뭉치가 쏟아져 나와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다. 110억 원은 불법 도박 자금으로 이를 은닉하던 부부는 법적 처벌을 받고 이 돈은 국가에 환수되었다. 그렇다면 110억 원 불법 도박 자금이 묻혀있던 이 밭은 무슨 밭이었을까? 시간이 모두 지났습니다. 아, 조금 황당하셨나요? 며칠 전에 네이버에 이거 관련 기사가 메인에 떴던데 혹시 보신 분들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번 문제의 정답은 마늘밭입니다. 도박은 나쁜 것이라는 교육적 효과. 여기는 고려대학교 교육방송국 KUBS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제 마지막 문제만을 앞두고 있는데요. 긴장하셔야겠죠. 마지막 문제의 키워드는 공장입니다. 잘 듣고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 팝아트의 선구자, 팝의 교황으로 불리며 대중미술과 순수미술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미술뿐 아니라 영화, 광고, 디자인 등 시각예술 전반에서 혁명적인 변화를 주도한 앤디 워홀은 많은 유명인들을 그린 것으로도 유명하다. 그렇다면 다음 중 그가 그리지 않은 유명인은 누구인가? A. 엘비스 프레슬리, B. 오드리 헵번, C. 체게바라, D. 마릴린 먼로. 대망의 마지막 문제의 정답은 오드리 헵번입니다. 앤디 워홀과 동시대에 활동했던 스타지만 그에 의해 그려지지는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문제까지 모두 끝이 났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이들 맞추셨나요? 이번 화가 끝이 아니라 아직도 많은 문제들이 남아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무한 관심 부탁드리며 이번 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분께는 쪽지로 상품 수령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